안녕하세요, 테르입니다. 네, 오늘 영상은 메카아라시 초보 가이드 및 꿀팁 모음입니다. 이 게임이 다소 진입장벽이 높고 어렵다 보니까 초보 가이드를 만들어야겠다라는 생각을 많이 하다가 드디어 이 영상으로 만듭니다. 나름 게임을 열심히 하고 있고요. 공부도 많이 해서 도움이 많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꿀팁들 알차게 쫙쫙 모아서 정리했습니다. 꼭 한번 보시기 바라고요. 리세마라부터 순차적으로 좀 양이 많은데 빠르게 한번 다뤄보겠습니다. 리세마라는 제가 다른 영상에도 다뤄봤는데 짧게 정리하자면은 반드시 하시길 추천드리고요. 리세가 그렇게 어렵진 않습니다. 시간은 조금 걸리지만 1-4까지 클리어하시고 해운 뽑기로 섀도우팽 뽑으시고요. 섀도우팽은 반드시 뽑으세요. 다른 그 메카에 비해서 압도적으로 좋습니다. 초반 한정으로는요. 그리고 만약에 섀도우팽을 뽑았으면은 XR 그 배너로 뽑으시고 모집 뽑기는 로사를 뽑으시기 바랍니다. 10회 무한 뽑기는 프라다로 뽑으시고요. 만약에 내가 로사를 뽑다가 프라다가 나왔다, 픽돌로 있으시면은 멜리사를 추천드립니다. 26 기준은 섀도우팽만 있어도 되고요. 저는 섀도우팽만으로 26을 했고요. 욕심을 내자면은 섀도우팽 플러스 S급 파일러 1개 정도는 추천합니다. 이 정도는 쉽게 할 수 있어요. 자세한 사항은 이전 영상 글 확인 부탁드리고요. 이렇게 있습니다. 다음으로 리세를 하셨다면 게임을 하실 텐데 게임이 다소 용어도 낯설고 메카닉이다 보니까 투박하고 어렵기도 합니다. 그래서 찬찬히 진입장벽을 낮추기 위한 용어 설명부터 해볼게요. 메카 유형은 경량형, 중형, 중량형이 있습니다. 일단 이름부터 더 어렵죠. 그래서 메카닉의 직업으로 이해하시면 편하고요. 이 경량형은 회피와 기동이 빠른 도적이랑 궁수 같은 느낌이고요. 중형은 밸런스가 잘 잡힌 전사 느낌입니다. 힐러들도 중형 메카를 타고요. 중량형은 탱킹력이 좋은 기사, 탱커 느낌으로 접근하시면 돼요. 이름이 좀 헷갈리는데 어쨌든 도적 같은 애들, 전사 같은 애들, 탱커 같은 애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다음으로 유형이 왜 중요하냐면은 직업도 직업이지만 경량, 중량, 중형, 중량형에 따라서 기체 레벨업 강화 재료 그리고 회로 강화 재료가 따로 소모됩니다. 그래서 레벨업 재화가 하나만 있으면은 경량, 중량에 다 하는 게 아니고 게임을 하다 보면은 파밍하다 보면은 레벨업 재화가 경량형 따로, 중형 따로, 중량형 따로 이렇게 나와요. 회로 강화 재료 마찬가지로. 그래서 약간 밸런스 있게 나는 전사가 좋아해서 중형을 5명 딱 가져가면은 이게 파밍하기가 너무 힘들어요. 그래서 적당히 둘둘 하나 이렇게 나눠서 가시는 게 초반부 파밍에는 더 좋습니다. 이 회로는 다른 게임의 장비, 룬, 성유물 느낌이고요. 요렇게 생겼습니다. 이거는 좀 밑에서 다시 한번 다뤄볼게요.
어느 정도 밸런스 있게 골고루 육성해야 된다. 그러면은 무조건 나는 S급 기체를 쓰고 싶은데 S급 기체 얻기가 쉽나요? 라고 물어보시면은 그렇게 쉽지만 않습니다. 다만 그렇게 어렵지만도 않아요. 메카는 초반에는 S급 기체가 부족하기에서 뽑기하다 나오는 적당한 A급 기체를 쓰지만 결국에는 S급을 써야 합니다. 초반 S급 기체 획득은 아래와 같습니다. 네, 리세로 얻는 공격형 경량 기체 섀도우팽이 하나 있고요. 7일차 출석 이벤트로 주는 전술특화 아르쿠스가 있습니다. 오픈 초기 이벤트로 이제 곧 이벤트를 할 건데 힐러용 패스파인더 S급 기체를 주고요. 90회 확정 천장 가차로 추천드리는 공격형 중형기체 XR이 있습니다. 일단은 뭐 과금을 많이 안 하더라도 초반 한 일주일 정도면은 S급 기체 4개를 확보할 수 있습니다. 물론 패스파인더는 조금 더 노가다를 해야 돼요. 다음으로 애쉬 작전이라고 약간 파견 같은 건데 파견을 꾸준히 하다 보면은 S급 기체를 얻을 수 있습니다. 물론 완전체를 얻으려면은 3달 이상 소모되지만 어쨌든 과금 없어도 파밍이 가능합니다. 이렇게 애쉬 작전이라고 한 3일차쯤 나오는 파견인데 파견을 열심히 하시면은 이 업적도 달성마다 공장 보수를 얻을 수 있어요. 이거는 150점, 100점, 75점 이렇게 3개의 공장 보수를 주는데 공장 종류는 이렇게 이노베이션 파워, 무장, 스파크, 긱 이렇게 있습니다. 일단 150, 175를 하나에 몰빵할 수는 없고 하루에 균등하게 분산시켜야 됩니다. 그러면 어떤 공장에 어떤 보수를 받을 것이냐, 추천드리는 거는 150의 이노베이션, 추천드리고 100의 무장공방, 75의 스파크 추천합니다. 각각의 이 기체를 얻을 수가 있긴 한데 글리샤, 바즈라, 섀도우팽 이 친구들은 나중에 1.2 패치에서 나와요. 지금은 없더라도 아, 나중에 생기겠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이 계속 진행을 해서 반복해서 점수를 얻어야지만 완제품을 얻을 수 있습니다. 완제품까지는 한 최소 3달 이상 걸려요. 그래서 이렇게 취향이긴 한데 취향 차이로 바꿀 수 있긴 하지만 저는 요 3개를 얻고 있습니다. 추천드려요. 만약에 내가 XR을 얻지 않았다, XR 뽑기 하다가 잘 안 나왔다 하시면은 기그로 가시면 돼요. 다음으로 파일럿 직업 소개입니다. 위에서 전반적으로 메카를 다뤘고 아래는 이제 파일럿인데 중요도 순으로 보면은 메카가 파일럿보다는 조금 더 중요합니다. 그렇지만 파일럿이 중요하지 않진 않아요. 파일럿도 중요한데, 직업이 6개 있습니다. 격투가, 돌격수, 저격수, 전술가, 수호자, 기계공까지 있고요.
메카아라시 직업 이름이 직관적이지 않아서 꽤 진입장벽이 높은데 하나하나 좀 말씀드릴게요. 격투가는 한 칸짜리 초근접 딜러들 위주로 구성되어 있고 너클, 파일벙커, 포람을 사용합니다. 돌격수는 한두 칸의 약간 근접형 딜러예요. 샷건, 기관총, 화염방사기 쓰고, 저격수는 두 칸에서 네 칸 원거리 딜러고, 라이플, 저격소총, 그래서 조준을 해가지고 부입하기에 능합니다. 전술가는 3칸에서 5칸, 5칸 이상짜리도 있고요. 굉장히 광범위한 원거리 광역 딜러가 많이 있습니다. 레일건, 로켓, 미사일 이런 것들을 장착을 하고, 수호자 한두 칸짜리 근접 탱커입니다. 한손무기 실드를 주로 쓰고, 기계공, 한에서 3칸짜리의 힐러, 한손무기 실드입니다. 기계공들은 딜량이 그렇게 좋진 않지만 서포터로 힐을 하거나 버프를 주거나 좋은 친구들입니다. 참고로 파일럿 개별로 개성이 강해서 정답은 없어요. 격투가라고 해서 꼭 이런 역할을 하지 않고, 돌격수라고 해서 꼭 이런 역할을 하지 않고, 주인공 같은 경우에는 격투가지만 돌격수 느낌으로 활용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대략적인 느낌만 좀 잡으시고 각각 파일럿마다 하나하나 스킬 설명 보시고, 아, 얘는 이런 용도로 써야겠구나 라는 감이 좀 오실 거예요. 게임을 쉽게 풀어 나가려면은 5인 파티 기준에서 힐러, 근거리, 원거리 파일럿들을 고루 배치해서 적당히 밸런스 있는 파티 조합이 필요합니다. 자, 파티 초반 파티 편성 추천, 무소과금 기준에서 극초반 파티 편성 추천입니다. 저는 요렇게 쓰고 있고요. 보시는 대로 로사, 프라다, 세븐, 케이든, 다나 이렇게 쓰고 있습니다. 기계공으로 세븐, 3일차 출석 지급으로 메카는 로드러너 쓰시고요. 돌격수는 프라다, 섀도우팽, 돌격수 로사, 메카 XR, 격투가 케이든, 메카는 다이애나나 오로라 쓰시고, 저격수로 다나, 주인공의 메카 아라시, 이렇게 5명으로는 스토리가 조금 버거운 구간이 있긴 한데 나름 그래도 할만하게 밸런스 있게 잘 사용할 수 있습니다. 섀도우팽 같은 경우 저는 초반에는 케이든이 재행동이 좋아서 케이든을 줬는데 결국에는 프라다가 레벨업을 하면 할수록 이렇게 위로 올려서 얹어줄 겁니다. 현재 제가 편성하고 있는 파티이고, 어차피 아레나에서 파티를 두 파티, 세 파티 이렇게 키워야 되기 때문에 여러 명을 키워야 됩니다. 육성할 만한 A급 이하 목록은 이렇게 다음과 같고요. 제가 다른 영상으로 가성비 있는 A급 이하 영웅들 한번 정리했으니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파일럿 육성. 파일럿은 메카랑 다르게 조금 육성이 간편한 편이에요. 네, 어렵진 않지만 용어가 어려워서 따로 한번 간단하게만 언급할게요. 일단 레벨업은 그냥 레벨업 하시면 되고, 바이오 컴퓨터, 뉴로 드라이버가 있는데 하나하나 볼게요. 일단 바이오 컴퓨터는 모든 게임에 다 있는 특성, 스킬 획득용 그냥 루트예요. 루트가 그렇게 어렵지는 않고, 네, 육성 장비는 파밍을 하시면 됩니다. 나중에 소탕도 있기 때문에 쉽게 얻을 수가 있고요. 다음으로 뉴로 드라이버. 뉴로 드라이버는 이 게임의 거의 엔드 컨텐츠인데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 뉴로 드라이버는 파일럿과 기체를 강화시키는데 전술 시뮬레이션이라는 곳에서 파밍을 할 수가 있습니다. 초반에는 이 각각 성능보다는 이 첫 번째, 네 번째, 일곱 번째에서 등장하는 이 앞에 성능보다는 요 숫자 맞추기가 더 중요합니다. 근데 결국에는 이렇게 S급 칩을 얻어가지고 좋은 이 파티원에 맞는, 파일럿에 맞는 이 뉴런들을 잘 장착시켜야 돼요. 뉴로 드라이버를요. 그래서 요렇게 강화시키는구나 정도만 살짝 언급하고 넘어갈게요. 자, 다음으로 상점 구입은 모듈 무역소입니다. 예, 모듈 무역소 위에서부터 하나하나 볼 건데 초반에는 5,000원이라 다소 비싸지만 그래도 갖고 있는 모듈이 없기 때문에 쓸만하다 싶은 거는 다 사세요. 저도 이렇게 샀고요. 다음에는 이제 돈이 조금씩 조금씩 부족하기 때문에 A급 빨간색 공격형 위주로 추천드립니다. 매주 초기화 되기 때문에 좋은 모듈이 나오기를 바라면서 좋은 모듈이 나오면은 사시면 돼요. 다음으로 아레나 센터입니다. 아레나 센터는 아레나를 하다 보면은 하나씩 하나씩 포인트가 얻어지는데 18주 단위로 초기화 됩니다. 여기서 얻을 것은 S급 기체, 지금은 섀도우팽 주간인데 섀도우팽이랑 그리고 S급 모듈 이런 것들, 이 모듈이 굉장히 많은데 밑에 보시다가 내가 필요로 하는 모듈 위주로 먼저 사시면 되겠습니다. 기체가 아무래도 조금 우선순위가 높은 것 같아요. 다음으로 정보거래소. 네, 정보거래소는 파견 등으로 획득할 수가 있고요. 백팩 설계도, 운송허가증, 모집증서 등을 얻기를 바랍니다. 다음으로 증표교환센터. 네, 증표교환센터는 파일럿을 중복해서 뽑다 보면은 얻는 중복재화 payback 같은 느낌이에요. 네, S급은 파일럿 증표 선택 상자. 네, 그리고 A급 이하는 바이오 초전도체를 추천드리고, 만약에 조금 남는다 하시면은 모집 증서까지 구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으로 각 과금 효율입니다. 이 게임은 과금 효율이 조금 다른 게임들이랑 다른 게 월정액 효율이 압도적으로 좋습니다. 물론 다른 게임도 월정액은 좋지만 월정액 좋고, 물론 일회성 고효율 과금들, 예를 들어 초보자 모집, 1,500원 상품 이런 것들은 당연히 사주셔야 되고, 그 외 2순위가 월정액, 3순위가 배틀패스, 아직 미등장인데 아마 다음 패치 때 나올 예정이고요. 그 다음에 특이한 점은 1일 기본 보급 패키지 7일권, 요게 효율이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과금을 많이 하실 분들은 우선 요거부터 사세요. 그 다음에 이제 초회 한정 2배 재화 그런 것들을 고민할 텐데, 어쨌든 무소과금 유저분들도 요 정도까지는 살만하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으로 기타 꿀팁들 정리했는데 1일 퀘스트 초기화 시간은 5시고요. 쿠폰은 현재까지 3개가 있습니다. 다음으로 이게 조금 헷갈릴 수 있는 거 꼭 아셔야 될 게 특선 배너 천장 개념을 이해하셔야 됩니다. 30회라 특선 배너는 파일럿 기준에서 38회부터 확률업이 적용됩니다. 60회는 천장이고 S급을 확정 획득하는데 S급 배너마다 등장 확률은 60%예요. 그래서 픽돌 확률이 40%가 있다는 거죠. 여기까지는 다른 게임들이랑 다 비슷한데 중요한 거는 반천장이 2월이 안 된다는 겁니다. 예를 들어 로사 배너에서 뽑다가 내가 첫 번째 천장 했을 때 운 나쁘게 픽돌 40% 걸려서 이상한 애가 나왔어요. 그러면은 이제 나는 기분 나쁘니까 로사 안 뽑아. 다음에 실비아가 좋다던데 실비아를 뽑아야겠다 라고 해서 천장이 2월 되겠지, 반천장이 2월 되겠지 하는데 이 게임은 반천장이 2월이 안 돼요. 그러니까 로사에서 내가 픽돌이 나왔으면은 다음에는 로사는 확정 획득인데 다음에 실비아가 나왔을 때 나는 반천장 찍었으니까 확정이야 라고 생각해서 실비아 뽑다가 픽돌이 또 나올 수가 있습니다. 이 원신 같은 게임은 반천장이 2월 돼서 다른 배너에서도 천장 확정인데 이 게임은 그렇지는 않아요. 그래서 배너마다 반천 천장이 구분돼 있다. 그래서 반천장을 2월할 필요가 없다. 2월하면 낭비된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반천장을 2월 시킨다는 개념으로 굳이 낭비하지 마시고 이 개념 이해하시고, 아, 내가 이 파일럿을 뽑아야겠다 하면은 반천장 천장 상관없이 무조건 얻어야 되는구나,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것으로 메카아라시 파티편성 상점구입, 과금 효율 등 초보자 가이드 및 꿀팁 모음들 정리했습니다. 순차적으로 제가 이제 중고수형 보다 심화된 가이드도 준비를 할 텐데 우선은 이제 게임을 막 시작하시면은 요 정도 개념만 가지고 게임을 하셔도 막히는 게 없을 거예요. 자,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도움이 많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